안녕하세요. 진짜 리뷰를 추구하는 모두의 오디오입니다. 오늘 리뷰는 어, 영국을 대표하는 어, 브랜드죠. 스펜더의 A7이라는 스피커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기이자 신제도 신품을 판매하는 기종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A 시리즈는 스펜더의 보급형 라인업인데 그 중에서 A7은 어, 가장 상위의 모델에 해당을 합니다. 신품 판매가 사백구십오만 원 정도로 현재는 어, 검색이 되는 걸로 보이고요. 스펙 어, 필요하신 분들 정지하셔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bookshelf 에이 원부터 에이 투, 에이 포, 에이 세븐까지 크기별로 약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톨보이 세 개 모델 다 약간 작은 사이즈입니다. 비교적 크, 에이 세븐이 그 중에서 가장 크지만 그래도 작아요. 장점 포인트 보겠습니다. 미니 톨보이 수준의 작은 크기에서 탁월한 저역 퀄리티를 얻어낸 신형 스피, 스펜더 스피커가 되겠습니다. 작고 단정한 크기에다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그에 상반되는 스케일을 가지고 있고 삼십이 헤르츠까지 저역이 내려가는, 어, 보급형의 크기와 한계를 뛰어넘은 그런 스피커다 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소리 성향은 스펙, 스캔스픽으로 보이는 실크돔 트위터는, 어, 스펜더답지 않은 좋은 해상력과 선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발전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작은 크기에 특히 저역이 삼십이 헤르츠까지 어, 내려간다라는 것, 그냥 수, 수치로만 스펙으로만 어거지로 뽑아낸 게 아니라 청감상으로도 확실히 좀 더 깊게 내려가 준다라는 느낌을, 어, 받을 수 있어서 그렇게 완성해낸 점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분들은 작은 톨보이 스피커의 이제 깔끔함과, 어, 신형 상품에 가지고 있는 그런 약간 모던한 컬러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유행하는 쪽으로 가져가거든요. 그런 것들 원하시는 분들, 신품 스피커 중에서 너무 높지 않은 가격대에서 정갈함과 고성능을 얻고 싶으시다면, 두루두루 약간 무난하기도 하거든요. 작지만 깊이 있는 저역 사운드를 원한다면 이게 큰 강점입니다. 어, 신형 계열로 신품 구입 가능하고 에이 칠 점이라는 모델이 현행, 어, 스펜더 본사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있는데 아직 국내에는 수입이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곧 모델 체인지가 될 수는 있지 않은가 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외형 한번 보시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 일반적인 톨보이 약간 자금직합니다. 근데 어, 오크목 이런 무늬목인데, 어, 예뻐요. 이게, 이게 단정하면서도, 어, 기품 있는 그런 느낌이 스펜더의 장점 중 하나인데, 왜 디자인적으로는 그런 부분들을 신형으로서 좀 잘 살려낸 모습이고요. 실크돔 계열인데 제가 볼 때는 약간 스캔스픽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 뭐 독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찌됐든 이 고역이 약간 어, 확실히 신형답게 기존 구형 스펜더들과는 가는 길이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맑고 선명하면서도 해상력이 좀 좋습니다. 저역 같은 경우도 육 점 오 인치 정도 돼 보이는 우퍼를 탑재하고 있는데 단순히 우-, 유닛의 크기가 아니라 인클로저 내부의 포트랑, 어, 내부 구성으로 저역을 삼십이 헤르츠까지 떨어뜨리는데 상당히 많은 공을 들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만큼 밑으로 끌어내린 만큼 어, 고역과 저역의 사이에 중음역이 약간 약한 점이 저는 조금 관찰은 되기는 했습니다만, 어, 뭐 혼자만의 느낌이니까요.
어, 그리고 후면 모습인데 후면에 마치 트랜스미션 구조를 가진 기종처럼 굉장히 넓은 포트가 다 탑재하고 있습니다. 내부 구조까지 어, 뭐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거는 제가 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구조는 모르겠습니다만 나름의 비법을 좀 쓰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릴인데요. 자석식 그릴을 사용합니다. 근데 삼 점밖에 안 돼서 그릴의 자력이 어, 약하게 세팅해야만 하거든요. 저거 되게 네오디움으로 강하게 집어넣어 버리면 손가락 찧어서 클레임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자석 그릴 사용하는 대부분의 제조사들이 자석 그릴이 굉장히 약하게 튀어나온 나사에 걸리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동하면서 툭 건드리면 그릴이 떨어지기 되게 쉬운 구조라는 것, 어, 이 제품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자석식 그릴이 약간 그런 성질이 있다는 것, 약간 불편해요. 차라리 그릴 핀이 어, 저는 더 안전하다고 보는 쪽입니다. 하판은 어, 철제 방식의 하나가 이제 덧대어져 있어서 스탠드처럼, 그리고 그 밑에 스-, 스파이크를 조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엠디에프의 무늬목 마감을, 원목 무늬목 마감을 사용하고 있어서 음, 어, 이쁘고 단정한 느낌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하지만 어떤 스피커든 약점이 있겠죠. 약점 포인트 보겠습니다. 고역은 좋은 수준의 해상력에다가 선명감을 가지고 있는데 절세요. 저는 삼십 분 이상 시청했을 때, 어, 다소 강성이라서, 어, 강성이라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쏘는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어, 짧게 들으면 굉장히 임팩트 있게 되게 좋은 소리예요. 이 가격대와 이 크기를 생각했을 때. 하지만 약간 쏘는 점이 아쉬웠고요. 삼십이 헤르츠까지 내려가는 깊은 저음은 대단한데 그만큼 중역대가 약해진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무조건 있다고 보지 마시고, 저는 그렇게 느꼈는데 한번 직접 들어보시면서 어, 좀 길게 시청하시면서 한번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스펜더 홈페이지에 저는 이제 화-, 어, 스펙 확인차 들어가 봤는데 현행은 에이 칠 점 이가 되어버려서 에이 세븐은 자료가 사라졌더라고요. 근데 에이 세븐, 에이 칠 점 이는 삼십삼 헤르츠에서 이십칠 킬로헤르츠로 일 헤르츠가 주파수가 저역이 좀 더 높아졌고 고역도 이, 이 킬로헤르츠가 좀 올라간, 오른쪽으로 약간 옮겨낸 그런 모습이라서 기존 제가 지금 리뷰하고 있는 구형인 에이 세븐의 삼십이 헤르츠에서 이십오 킬로헤르츠보다는 약간 높아졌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 지금 제가 중역대에서 많이 내려간 만큼, 끌어내린 만큼 중역이 약해진 부분을 좀 느끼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앞서 말한 그 자석식 그릴의 다소 약한 고정력이 약점이라고 봅니다. 매칭 뭐 보통입니다. 저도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는 않았어요. 어, 비교적 뭐 한 달, 두 달 정도로 짧게 사용한 편이니까요. 구동 자체는 쉬운 편이라고 뭐 특별할 인상 자체는 없었어요. 하지만 선명하면서도 강력한 스케일이 있는 크기에 비해 이런 부분이 쏘지 않는 매칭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좀 필요한데, 저는, 어, 애초에 쏘는 타입의 피곤한 타입의 소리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쪽에 앰프나 소스를 가지고 있지는 않거든요. 특히나 그런데 신품 백만 원, 이백만 원대 전후의 네트워크 플레이어, 예를 들면 하이파이로즈 뭐 알에스 이오공 에이, 뭐 에버솔로 에이 식스 막 요런 류의 제품들을 매칭하게 되면은, 어, 상당히 좀 피곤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조금 더 차분한 타입의, 어, 앰프나 소스들을 매칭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큰 방에서 작은 거실까지 어, 전용 십 평까지도 당당할 수 있는 사이즈 대비 큰 스케일 가지고 있고, 반대로 작은 방이나 일반 방에서는 에이 세븐은 좀 넘칠 수가 있으니까 스펜더 A 시리즈가 마음에 드셨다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포 같은 모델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비추층은 편안하고 음악적인 사운드를 원하는 사용자, 그러니까 스펜더가 이런 쪽에 굉장히 큰 강점을 가지고 있는, 약간 어둑하면서도 진득한 그런 맛이 굉장히 강점인 기존 구형들에서는요. 근데 그 부분에서 좀 많이 벗어나게 새롭게 탈피했다라고 보이고요. 그래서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무조건 변해야만 살아남거든요. 네, 낭낭하거나 근데 기존 이미지하고는 다르다 이런 말이고요. 낭낭하거나 나긋한 류의 사운드를 원하신다면 조금 별로 쪽이고, 충실한 중역대 원하신다면 또 별로 쪽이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신품가 오백만 원 정도였거든요. 지금 사백구십오만 원까지 이제 판매된 지 이제 그래도 몇 년 됐기 때문에 좀 가격이 낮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여전히 디자인적으로는 스펜더 고유의 느낌을 잘 가지고 있다. 하지만 소리적으로는 많이 변화된 모습 보여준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모두의 오디오 주간평가 등급입니다. 재미로 보는 거니까요. 제 개인의 소감입니다. 톨보이 스피커 분류 디자인 A, 만듦새 B, 사운드 수준 A, 음악적 매력 B 마이너스, 가성비 B, 소장가치 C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현행기다 보니까 저도 나름대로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측면이 있는데요. 어쨌든 신품가 사백구십오만 원, 저는 중고가 기준으로 가성비를 잡았습니다. 이백만 원 후반대의 중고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스피커라는 관점에서 어, 평가를 내린 점이라는 점 참고 말씀드리고요. 모든 제품 중고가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톨보이 스피커 기준 종합적인 평가는 B 플러스라고 생각하면서 어, 녹음 영상은 어, 위쪽에 링크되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